바디 고민 중에 가장 높은 비율이 가려움이래요. 가려운 거 뭐 그까이 거 그냥 긁으면 되지. 아니요. 중요한 건 가렵다는 게 염증을 의미한다는 거. 긁으면 염증 물질이 더 나와요. 그리고 이놈이 피를 타고 온몸 뇌까지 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지수 백지수입니다. 어젯밤에 피디님이 이런 카톡을 주셨어요. 다 바디크림. 제가 얼마 전 보그 십이월호에 가려움에 대한 컬럼을 기고했거든요. 취재를 해보니까 바디 고민 중에 가장 높은 비율이 가려움이래요. 중요한 건 가렵다는 게 염증을 의미한다는 거. 이 염증이 피부신경에 시그널을 보내서 뇌가 가려워 이렇게 인지하게 되는 거거든요. 가려움의 원인은 뭐 정신적인 문제, 신경계, 내분비계 굉장히 다양해요. 사실 저도 대상포진 후유증이라든지 혹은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막 긁으면서 살았던 그런 슬픈 기억이 있어요. 보고에서 <laughs> 확인하세요. 가려운 거 뭐 그까이 거 그냥 긁으면 되지. 아니요. 긁으면 염증 물질이 더 나와요. 그리고 이놈이 피를 타고 온몸 뇌까지 갑니다. 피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예요. 근데 몸이 가렵다? 사실 사람이 늙는다는 건 서서히 염증에 잠식되는 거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가려움을 통제할 수 없다는 건 굉장히 슬픈 일이라고 생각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려움의 원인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 내 멘탈 관리 안 될 수 있잖아. 속병 난 거 어떻게 하겠어. 그렇지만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가려움의 원인 하나 있습니다. 건조함. 그래서 그렇게 바디크림을 눈여겨보고 열심히 <laughs> 바르는 거예요. 특히 이렇게 건조한 계절, 뭐 삐뽀 삐뽀지. 저는 오래 살진 않아도 되는데 그냥 사는 날까진 또렷한 정신으로 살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바디크림 열심히 챙겨 바르는 거예요. 아, 뭐 그렇게 좀 건조해서 가려운 거 가지고 뭐 뇌가 늙니 많이 하냐, 비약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 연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굉장히 유명한 연구인데요. 캘리포니아 대학교 마오치앙 맨 박사가 중국 북부 도시들에서 삼 년간 추적 연구를 한 게 있습니다. 일단 육십오 세 이상 참가자 이백 명을 모집을 해서요. 반은 매년 십일월에서 한 이듬해 오월 정도까지 하루에 두 번 보습크림을 바르게 했어요. 또 재밌는 거 있다. 이때 K-뷰티 크림 바르게 한 거 알아요? 아토팜? 학술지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아토팜? <laughs> 자랑스러워. 그리고 다른 그룹은 그냥 방치했어요. 그리고 나서 삼 년 후에 결과가 어떻게 됐나 봤더니 이 보습제를 발라서 피부 장벽을 지켜낸 그룹은요, 염증성 화학 물질도 굉장히 수치가 낮고 뇌의 인지 기능도 그대로 유지가 됐어요. 근데 방치한 비교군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인지 기능이 저하되더라 라는 결과를 학회에 발표를 했어요.
이 책 제가 진짜 좋아하는 책인데 올해 여름에 은퇴하신 서울대 교수님이세요. 보습크림은 뇌 영양제. 이거 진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금 동절기 올리브영 테마가 가려움과 진정이래요. 이제 십이월 올리브영 세일이 옵니다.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리스트들은 그냥 그냥 촉촉해요, 뭐 향이 너무 좋아요, 뭐 이런 크림들은 아니에요. 그냥 조금 서칭을 해보고 피부 장벽 명가 브랜드들 있죠. 특히 세콜지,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이 지질 구성 요소와 유사하게 제품을 만들어 놓은 어, 그런 것들을 좀 담아 놓은 거예요. 상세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 뭐 가려움에 대한 소구 포인트가 있다거나 삐뽀 삐뽀 빨간색 캡을 쓰고 있다거나 이런 제품들 이번에 한번 구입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저의 장벽 보석함에 들어가 있는 이 아이들 중 어떤 아이가 세일을 해줄지. 아, 나 일리은 보습 바디워시 그거는 꼭 사고 싶은데 여러분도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여러분, 장벽 보습 크림으로 피부 지키고 총명한 뇌도 한번 지켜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옵니다. 안녕.